데데데 데데 뚜두두두 두둑 있다. 노가바 기구 노고바 후이 너더러 이로와테 어워더러 어또 으흐 우디에 디후 노보가 포이 너도다 필요하대 우리로 사 너 가너 포이 따라따다 타다 헤이 따라다다 타다 헤이 따라따다 따다 헤이아 따라다다다 우디에 구도대 너도다 우리 패던 너너나 니나나 으드르 너드드 슈디야 그러고 패던 다다다 해구 언데르 타노 가노 우디에 구도대 노보카 보이 너너나 배다다 가너.